오늘은 우리 로봉이들이 좋아할 만한 진짜 멋진 무료 아이템을 알려줄 건데, 어떤 아이템이냐면 바로 어깨에 걸치면 진짜 멋진 Spiral Dragon Bone과 진짜 특이하고 멋진 Spiky Grey Anime Hair야.
와, 둘 다 맘에 드는데?
그치? Spiral Dragon Bone은 아이템과 비슷한 색으로 코디해봤는데 아이템이 목에 착 달라붙는 느낌이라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. 그리고 Anime Hair는 이렇게 헤어 색에 맞춰 black and white 컨셉으로 코디해봤는데 어때?
심플하면서도 멋지다. 정말 잘 어울려.
둘 다 같은 게임에서 얻을 수 있어. 알아보러 가기 전에 잠깐!
구독과 좋아요 안 하고 그냥 가면 오늘 밤 네 꿈에 찾아간다.
먼저 Weapon Fighting Simulator라는 게임에 접속해 오른쪽 프리 유지씨를 누르면 돌림판이 나올 거야. Spiral Dragon은 돌림판을 돌려서 일 퍼센트의 확률로 얻을 수 있어. 수량은 육천 개이고 앞에 숫자가 현재 남아있는 수량이야. 스핀은 퀘스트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데 십 분 동안 접속하기, 이백 stone 열기, 적 쉰 명 죽이기를 통해 각각 하나씩 얻을 수 있어. 퀘스트는 스물네 시간마다 리셋되고 퀘스트 보상을 받을수록 난이도가 조금씩 올라가. Stone 열기는 여기에서 적을 죽이고 얻은 보석으로 열 수 있는데 이를 누르면 한 번에 다섯 개씩 열 수 있어. Stone에서 얻은 칼을 장착한 다음 여기에서 적을 클릭해서 물리치면 돼. 그리고 왼쪽 위 할로윈 battle pass에서도 스핀을 얻을 수 있어. 스핀을 모았다면 이제 돌림판을 돌리면 되는데 스핀 두 개로 과연 뽑을 수 있을까?
Nope.
헐, 대박! 나 이틀 만에 뽑음. 이렇게 아이템을 뽑았다면 클레임을 눌러 영 로벅스로 구매하면 돼. 그럼 Spiral Dragon 획득 완료! 그리고 Spiky Grey Anime Hair는 이 게임에서 곧 출시될 예정이야. 아마도 드래곤 수량이 다 없어지면 출시될 것 같은데 이때까지 이 게임에서 출시된 무료 아이템은 스핀을 돌려 뽑았거든. 헤어도 마찬가지로 스핀을 돌려 얻을 것 같으니까 미리 스핀 많이 모아두는 것을 추천해. 로블록스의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보고 싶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꼭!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. 안녕!